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는 하나님의 천지 창조가 나오고요. 또 삼 장에서는 죄 지은 인간의 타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인간이 죄를 짓고 타락하자마자 뱀에게 해주신 말씀입니다. 여기 뱀은 사탄을 의미하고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동정녀로 탄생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 이 메시지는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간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시온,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너무나 거룩하고 귀한 것이지만 그 법이 선포된 다음에는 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중심한 율법을 주실 때 동시에 성막 제도를 주셔서 제사를 통해서 용서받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라는 마음, 그 뜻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사단의 권세를 무력화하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치게 될 것이다. 치명적으로 사탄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달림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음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고소가 있다 할지라도 그 고소는 무력화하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택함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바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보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고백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죄지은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시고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칠 것이라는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 전에 택함을 받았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굳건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와 죽음의 권세 밑에 신음하고 영원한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타락한 인간, 바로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구원과 화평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